우리 다 같이 한번 은혜 받을 말씀 백십구 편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객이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을 나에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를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에서 떠나는 자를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를 지켰사오니 훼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방백들도 앉아 나를 훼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를 묵상하나이다. 주의 증거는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머산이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아침에 찬양팀 참 은혜로웠죠. 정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곳에 임재하시고 찬양을 하는데, 찬양하는 찬양팀도 참 아름다웠지만 제가 이렇게 앞에 앉아 있으면 이렇게 뒤에서 소리가 이렇게 쭉 들리는데 우리 성도님들 함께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찬양팀처럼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남자분들이 많은 찬양팀도 찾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함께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찬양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예전에 우리 한국, 한국 교회에 참 아름다운 전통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가요, 세계 교회에 비해서 이 전통 시간은 좀 짧을 수 있으나 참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저녁 예배 전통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는 주일 저녁 예배가 있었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예. 그래서 아마 주일날 보통 일곱 시 반에 드렸는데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주일 일곱 시 반에 저녁 예배를 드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저희 같은 시골 교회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아침에 밥 먹고들 아침에 이제 엄마부터 시작해서 주, 다 교회를 갑니다. 교회를 가갖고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일 부, 이 부 예배 드리고 나도 그래봐야 열한 시밖에, 아, 한 시밖에 안 됩니다. 밥 먹고 나도 두 시밖에 안 돼요. 그러면 두 시부터 이제 일곱 시 반까지 뭐 하는 거예요? 예, 교회에서 그냥 애들은 저쪽에서 놀고 어르신들은 또 저기 있고 뭐 다 여기저기서 그 좁은 교회에서 다 그냥 쏙닥쏙닥 쏙닥쏙닥 얘기하면서 기다리고, 또 찬양팀은 여기서 앞에서 연습하고, 뭐 하여튼 모든 모임이 그 두 시부터 한 일곱 시까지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해가 이제 뉘엿뉘엿 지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교회 앞마당에서 놀고 있다가 이제 종이 막 딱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녁에 한 일곱 시부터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결국엔 여러분, 주일날 온전하게 주님을 성수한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어렸을 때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졌습니다. 왜?
아니, 그러니까 주일 아침에 나오면은, 그래 결국에 주일 예배가 끝나고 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덟 시 반, 아홉 시 돼가지고 또 끝나고 바로 가나요? 끝나고 또 뭐 성가대 연습 또 하고 뭐 이러다 보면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면 열 시 다 돼갖고 그 이제 조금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온 식구들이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 그 아름다운 기억들이 지금도 제 마음 가운데 깊이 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집에 이렇게 뭡니까? 네 식구가 다 같이 가는 거는 그 주일 저녁밖에 없어요. 왜? 오는 것도 다 따로 오잖아요. 뭐 엄마가 먼저 와서 뭐 밥하고 아빠 또 그 다음에 오시고 뭐 이렇게 해서 오시는데, 네 식구가 다 같이 예배를 드리고 손잡고 집으로 가는 그 기, 기억이 아직도 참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주일 저녁 예배가 갑자기 한꺼번에 싹 없어졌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언제 없어졌냐면 구십 년대 초반에 주일 저녁 예배가 큰 교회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도시교회에서부터 시작 시골교회까지 싹 구십 년대 초반에 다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어떤 분이 연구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교수님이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주일교회, 주일 대예배가, 아, 주일 저녁 예배가 없어진 이유 하나를 어디서 드셨냐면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저는 그분의 의견에 굉장히 많이 동의합니다. 그럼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열린 음악회, 우리 케이비에스에서 있었던 이 구십삼 년부터 있었던 열린 음악회라는 것 때문에 없어졌다고 주장하시는 교수님 한 분 계세요. 처음에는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간단합니다. 뭐냐면은 이제 사람들이 구십 년대 되면서 먹고 살기 시작했어요. 먹을 만한 여유가 생겼어요. 이 옛날같이 그렇게 그냥 교회 외에 갈 곳이 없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조금 경제적인 여유도 생겼고 자동차도 생기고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뭔가 다른 것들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때 나온 게 뭐냐면 이 열린 음악회. 그래서 열린 음악회 하면 어떻게, 한강 고수부지 이런 데서 큰 넓은 데서 막 수천 명이 모여서 하는데 지금까지 가수들이 나와갖고 그냥 딴따라라고 생각했는데 이 딴따라가 어떻게 하느냐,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이 쫙 앞에 서가지고 음악을 쫙 연주해주면서 가수들이 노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 갔는데요, 거기 가서 다 이제 막 박수 치면서 그 장단에 맞추면서 노래를 하는데 왠지 오케스트라 반주에 맞춰서 이렇게 막 노래를 하니까 고급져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그 교수님 표현에 의하면 거기서 박수 치던 사람들은 다 원래는 교회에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왜? 옛날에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노래 못 불렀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 악보 볼 줄 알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래도 박수 치면서 노래 불렀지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뽕짝밖에 몰랐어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이제 살고 먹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세상에서 이렇게 날카로운 하나의 무기를 들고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너도 나도 마치 저녁 예배 없애는 것이 뭔가 모던한 것처럼 앞서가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너도 나도 막 그거를 없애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교회라는 게 주, 조심해야 되는 게요, 만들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만드는 건 너무너무 어려워요. 근데 없애는 거는 삽시간입니다. 한번 없애면 여러분 못 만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뭐 베이글 하냐 마냐 했는데 절대로 해야 된다, 무조건. 왜? 여러분, 이것도 아름다운 전통이에요. 오늘도 봤더니 아침에 많이 나오셔갖고 다 자르고 계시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없애는 거는 여러분 정말 칼같이 없앨 수 있지만 한번 만드는 데는요 피와 땀과 눈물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는 이유는 세상에 예전에 가장 열려있던 곳은 교회입니다. 그렇죠? 교회만큼 열려있는 데가 없어요. 우리 조선시대 여러분 자매님들은 미안하지만 그냥 저기 밥도 같이 못 먹었습니다. 밥도 저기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 요즘 무슨 양푼 뭐 비빔밥 해갖고 이게 옛날에는 엄마들이 그냥 바가지에다가 비벼가지고 아빠 엄마 아빠랑 할아버지 드리고 구석에 남아가지고 바가지에다 비벼갖고 남은 거 먹는 게 그게 우리 우리 우리네 어머니 할머니들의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거 누가 다 깼어요? 교회에서 다 깬 겁니다. 교회 나와가지고 교회 나오니까 똑같이 같이 밥 먹고, 교회 나오니까 세상에 예전에 여러분 여자분들이 노래 부르고 이런 게 어디 있었습니까? 교회 나오니까 성가대에 앉혀가지고 똑같이 옷 입고 같이 노래하고, 교회 나오니까 목사님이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불렀죠. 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 누구 개똥이 엄마, 무슨 누구네 엄마, 춘천댁, 어? 뭐 이렇게 다 불렀지 이름 없었어요. 교회 나오니까 이 헌금하려면 어떻게 돼요? 거기다 이름 써야 되니까 이름 쓴데 무슨 춘천댁이라고 쓸 수 없으니까 그때부터 김 무슨 아기, 김 막달 뭐 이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름을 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상상할 수도 없는 일, 우리 여러분 처음에 한국의 여자 대학들, 여자 고등학교들 그거 다 누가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처음에는 학생들 양반 자제들이 가질 않았어요. 왜? 저 말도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결국 누가 갔습니까? 다 없는 집 자, 여자분, 여자 자제들이 다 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뭐예요? 가장 열려있던 곳, 이 세상에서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정말 widely open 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곳이 어디냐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교회에 가면 여러분 열려 있었습니다. 교회 가면 목사님이 어린아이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옛날에 여러분 양반들이 어디 그런 게 있습니까? 교회 갔더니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대접받았어요. 교회 갔더니 여러분 세상에 말도 되지 않게 쌍놈들하고 양반이 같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 유일하게 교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저기 전주 어디 가면 유명한 교회 있잖아요. 이렇게 디귿자로 된 교회인가요? 왜? 차마 차마 남자 여자는 같이 못 든다고 남자는 이쪽 편 여자는 이쪽 편 해갖고 드렸던 교회가 있어요. 그거만큼 여러분 대단했던 곳이 바로 교회, 열려있던 곳이 바로 교회, 조건 없이 모든 이들을 받아줬던 곳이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아니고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사회적으로 수천 년 동안 이 조선 땅에 마치 낡은 찌들은 그 때처럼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남존여비의 그런 아름 못돼 먹은 그런 버릇들이 언제 다 없어진 거예요?
교회가 들어와서 그것들을 가장 앞에서 다 싹, 싹 widely open해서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가 어느 날부터 그 문을 닫고 나니까 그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 이제 막 돈이 쌓여가고, 이제 막 힘이 생기고, 이제 막 교회가 한마디 하면 뭐가 되는 것 같고, 이러니까 어떡합니까? 이제는 그 카르텔을, 우리만의 그 카르텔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제 싸서 이제 너도 오지 마, 너도 안 돼. 이제 어느 교회 가면은 이제 막 다 그냥 잘 사는 사람들만 있어서 못 들어오게 하고, 카페트를 더 두껍게 만들어서 들어오는 사람들 주눅 들게 만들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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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르텔을 쌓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교회는 가기가 쉽지 않은 곳이 되어버렸어요. 어느 순간부터 교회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만 가는 곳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어떻게 돼요? 열린 음악회 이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이 클래식의 영역은 우리가 절대로 범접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세상의 방송국에서 그걸 먼저 알아버려가지고 클래식을 뚫어라. 그 수없이 많은 오케스트라 대원들이 나와가지고 자기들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것들을 하면서 막 이렇게 노, 노래를 부르면서 노사연 씨가 나와서 그 노래를 부르는데 클래식 밴드가 거기서 막 맞춰서 그걸 해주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야? 열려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열려있구나. 저 위대한 클래식이 우리 대중들을 향해서 열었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다 거기 가서 박수치고 앉아있지 이제 교회 가지 않습니다. 물론 그건 하나의 현상이지만 이 현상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열린 마음을 허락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처음 세례를 받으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의 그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비둘, 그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내려오는 것을 우리 모두가 봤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걸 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셨, 하늘의 문을 열어주신 자에게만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문을 열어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늘을 본 사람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문을 보고 하나님이 저기 계시다는 사실을 인지한 자들만 기도할 수 있어요. 땅에서 우리들끼리 그냥 복닥복닥 거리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먹고 살고 여기서 우리끼리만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하늘을 볼 수가 없어요. 왜요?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 먹고 살기 바쁜데, 지금 그냥 여러분 하루하루를 버티기가 힘든데, 지금 그냥 우리 관계 속에서 다 함몰되어 가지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한 치 앞도 나갈 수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 하늘을 보고 기도할 수 있겠어요? 누가 기도할 수 있냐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단 일 초라도 본 사람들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기 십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볼게요. 열린기도. 우리 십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열린 문으로, 열린 기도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 눈을 열어서, 내 눈을 열어서. 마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게하시가 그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하지 못한 채 그 앞에 있는 군사들만 보고 무서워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성령께서 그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시니까 어땠어요? 그 앞에 있는 불말과 불병거가 그 앞에 서 있는 것을 보면서 그냥 까무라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 절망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 속에서 아픔이 있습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을 보면 너무 그 벽이 높아 보입니다. 도저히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게 하셔서 천군 천사와 불말과 불병거를 가지고 있는 그 천사장의 모습을 단 영 점 일 초라도 보게 하여 주신다면 더 이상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더 이상 무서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을 옥죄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바울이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대제사장 앞에서, 그 여러분 헤롯 앞에서, 빌립보 앞에서, 빌라도 뭡니까? 그 모든 총독들 앞에서 자신 있게 이렇게 내가 이곳에 묶여 있는 것 외에는, 이 묶여 있는 것 외에는 너희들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너희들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여러분 샤우팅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늘의 영광을 본 겁니다. 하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 요 앞에 앉아갖고, 요 앞에 앉아갖고 유세를 떨고 있는 그 지도자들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요 앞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왕이라고, 자기가 빌립보 총독이라고, 자기가 힘을 가지고 있는 권세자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넌센스예요, 넌센스. 왜? 여러분, 권세라는 것은 하나님 주신 겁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제 임직도 하고 이러는데요, 임직이 된다는 거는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겁니다. 저는요, 우리 교회가 정말 임직식 할 때 여러분 눈물의 바다가 됐으면 좋겠어요. 왜요? 하나는 무서워서, 하나 이제 나 죽었구나. 여러분, 임직이라는 거는 제가 나중에 이제 차곡차곡 차곡 해서 이제 이거 할 건데요. 내가 임직에 대한 설교를 앞으로 계속 할 건데요. 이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잘. 왜냐하면 아무도 안 할까 봐. 아무도 임직 안 하려고 할까. 장로가 된다는 것, 그거는 여러분 죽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집사가 된다는 것, 이제 그 장로님 죽으면 그 다음에 따라 죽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늘의 영광을 본 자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도요, 이 기도할 때도 기도의 문을 주님이 열어주셔야 됩니다. 기도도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우리 힘으로 기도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일 분도 못합니다. 누가 기도할 수 있어요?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한 번이라도 보게 하여 주실 때, 그때 여러분 기도가 터진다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옛날 분들은 터진다는 표현을 썼어요. 왜요? 막혀있던 여러분 이곳에 이 응어리가 어떻게 해요? 기도와 함께 터져버리는 겁니다. 마치 물이 터지듯이, 마치 여러분 이 석유가 올라오듯이 어떻게 해요? 확 위로 올라오는 것이 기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러분 영어 공부할 때도 처음에 야, 내가 과연 쟤들하고 얘기할 수 있을까? 아, 나는 아마 영어로 절대 얘기 못할 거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얘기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 기타도 여러분 처음에 아무리 쳐보셔요. 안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하던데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거예요. 확 됩니다, 갑자기. 그것처럼 여러분 기도가 여러분 어떻게 해요? 주님, 내 눈을 열어서, 나의 이 시력 나쁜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 marvelous, 정말 miraculous, 정말 원더풀한 그것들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은요 벌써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이 스케일이 다릅니다. 스케일이. 하나님의 저 기이한 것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가 계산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돈이 지금 오만 불 있으니까 오만 불까지 사만 구천오백 불, maybe 한 오백 불은 남겨놔야 돼. 여러분 하나님의 기이한 것을 보지 못한 사람은 홍해는 고사하고 여러분 자기 발에 물이 묻을까봐, 여러분 자기 발에 물이 묻을까봐 비만 와도 나가지 못해요. 비만 와도 나가지 못하는 게 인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던지라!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지팡이를 던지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만이 주님 사용하시옵소서, 내 지팡이를 가져가시옵소서라고 여러분 주님 앞에 던지고 나갈 수 있는 것이지, 그냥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이거 하면 손해보지 않을까? 이거 하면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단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을 열어주셔야 풍랑이 잠잠해지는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눈을 열어주셔야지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눈을 열어줘야만 여러분 남편을 다섯 번 잃은 여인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눈을 열어주셔야만 우리의 완악한 마음이 주님 앞에 녹아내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기도할 때 주님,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열어진 그 눈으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그 눈동자를 단 한 번이라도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문을 활짝 열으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과 주님의 그 존귀하심과 주님의 그 광활하심과 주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단 한 번이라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앞으로 우리 모든 결정들이 저렇게 기이하여 우리의 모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준비가, 야, 저 교회는 좀 이상하다, 저 교회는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다, 저 교회의 스케일은 우리가 감히 따라갈 수가 없다, 쟤들은 도대체 뭘 믿고 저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본 그 열린 기도를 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여러분, 눈이 열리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이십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열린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규례를 여러분, 왜 우리 마음이 상할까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데 왜 마음이 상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의 여러분 그 열린 기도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저 말씀을 읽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 줄 알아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내가 손해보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상하는구나. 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어? 내 마음이 상하나 봐. 왜? 아니, 말씀대로 하려니까 너무 힘드니까 마음이 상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여러분, 열린 기도를 안 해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말씀은요, 내가 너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다 보니까 정말 내 마음이 상할 정도로, 내 마음이 정말 어떻게 하면 저 하나님의 뜻을 더 볼까? 그러니까 저게 시라는 거예요. 그 시의 표현이, 야, 내가 너 좋아 죽겠어. 그거를 그러면 시를 공부하지 않은 사람들은 내가 너 좋아 죽겠어 그러면 좋으니까 죽어야겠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진짜 내 눈을 파서라도 너에게 주고 싶어. 그러면 시를 공부 안 한 여자면 뭐라 그러면 파봐요 오빠. 그럴 수도 있어요. 한번 파주세요. 한번 보고 싶네. 파주고 싶어. 저 달 하나를 내가, 저 별을 내가 따다 줄게. 그러니까 사다리 갖다 줄 테니까 따봐봐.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그게 뭐예요? 시를 모르는 겁니다. 저 시인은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모해. 왜? 하나님의 영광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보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모하는 거예요. 사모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말 그대로 상사병에 걸리듯이 하나님 앞에 조금 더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더 주님 앞에 나가, 더 주님의 말씀대로, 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원대한 계획대로 나가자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이 심지어는 상할 정도로 아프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지키기 위한 마음의 상함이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얼마나 많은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들더라도요, 요 교회 라, 요 주차하셔서 라비로 들어오시면서 한번 상상하십시오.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들어서 사용하실 그 놀라운 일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마음이 상하지 않아요. 아, 내가 더 해야, 빨리, 빨리 더 해야 되는데, 내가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야, 내가 이번에 꼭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런 마음이 들면요, 잠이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열린 기도로 마음이 상한 분들이 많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섬김이라는 것은 이건 거예요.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증거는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모산이이다. 열린 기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요, 그 주님의 그 증거들, 주님의 말씀들이 다 뭐예요? 정말 꿀송이와도 같은 나의 즐거움이다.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말씀들이 한 절 한 절, 한 단어 한 단어가 뭐라고요? 꿀송이 같은, 꿀송이 같다라는 겁니다.
집에 가면은 이제 그 뭐죠, 그 우리 집에서 그 요구르트 먹습니다. 그 그냥 플레인 요구르트 먹으면 맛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먹습니까? 와이프 안 볼 때 꿀을 그냥 꽉 눌러가지고 그냥 꽉 눌러가지고 딱 해놓고 이제 그러면 꿀이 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겉에는 아이고 요구르트 왜 이렇게 맛이 없냐 하면서 이제 먹는데 안에는 꿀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꿀 이렇게 먹으면서 요구르트 이렇게 맛이 없냐, 또 꿀 먹고 요구르트 왜 이렇게 맛이 없지 하고서 또 꿀 먹고, 애들한테도 그거 요구르트 그거 그래도 먹어야 돼 하면서, 그러는데 안에는 꿀이 있으니까요. 얼마나 달고 그 뻣뻣한 요구르트랑 먹을 때, 나는 왜 나이가 이렇게 먹고도 아직도 와이프가 먹으라는 걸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그걸 먹을 때 그렇게 그게 맛있어요. 그 꿀이요. 주님의 말씀이 뭐라고요? 나의 즐거움이에요. 정말 그 꿀송이보다 단 그 말씀이 나에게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오늘 이 새벽에, 이게 무슨 난리예요? 이 뉴욕에서 이 뉴요커 분들이 여기에 이렇게 새벽에 나와가지고 다섯 시부터 나와, 찬양팀은 네 시부터, 또 우리 베이글 자르시면 네 시 반부터, 우리 장로님도 네 시 반부터 나와갖고 저기서 이 기쁨으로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요 한 말씀 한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꿀송이보다 달고 즐거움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열린 기도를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at the same time 반드시 주님이 알게 해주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구 절 이 말씀이요, 조금 좀 뭐라 그럴까, 약간 좀 분위기를 싸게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참 위대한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는 땅에서 객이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을 나에게 숨기지 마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땅에서 뭐예요? 객입니다. 객. 마스터가 아니에요. 게스트예요. 게스트는 여러분 그냥 guest room에서 자다 가는 거예요. 게스트가 와가지고 아휴, 내가 우리 집 이 공사해야 된, 이, 이 집에서 내가 앞으로 살아야 되니까 내가 소파도 하나 더 사야 되겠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게스트는 뭐예요? 왔다가 이제 자기 임무가 끝나면은 주님 앞에 가는 게 게스트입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처음에 참 너무 힘들었어요. 뭐가 힘들었냐면 funeral home에 가는 게 진짜 힘들었습니다. 목회자니까 뭐 많을 때는 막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갔었어요. 가면 갔다 오면은 막 다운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느 날부터 제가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거기 갔다 올 때마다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언젠가는 나도 젊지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다 건강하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객이 아닌 이제 당신의 아들로 서야 될 날이 언젠가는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될 가능성은 가능성이지만 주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은 이거는 certain입니다. 원 헌드레드 퍼센트. No one will escape. 여기에 반드시 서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을 그때 가서 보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보고 그 영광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 나가는 자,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는 자, 여러분 이러한 모든 자들이 바로 우리 케이씨큐에 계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우리 주님 좋으신 분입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한, 한 일 년 동안 강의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말씀이 여기 숨어 있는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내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 보게 하시고, 오늘도 육신은 피곤하고 내 마음은 쇠, 내 몸은 쇠잔해지나 살아계신 영광의 주님 앞에서 날마다 나가 날마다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주님의 성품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야, 오늘 이렇게 우리가 봤는데 여러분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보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 이제 서며 함께 기도할 때에 주여 하늘의 크신 영광을 보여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